지금부터 5년 정도 전에 정직원 오퍼가 들어와서 네, 정직원 전환되는 그 시점이었는데 내가 정직원 전환됐으니까 우리 같이 이제 파티를 하자 뭐 이런 자리였습니다.
네.
그래서 필름이 끊겨가지고 제가 어떤 건물에서 추락하게 된, 눈을 딱 떠봤는데 중환자실이었어요. 여기 쇄골뼈 밑으로 완전히 이제 움직여지지도 않고 감각도 아무것도 안 느껴지더라고요. 앞으로 평생 못 걸을 것이고 그리고 손가락도 못 쓸 것이고.
이제 8년 됐죠. 사고 나신 지가.
네.
그 사고 전후로 정말 많은 변화가 있었을 것 같은데, 박위님이 생각하실 때 어떤 것이 가장 많이 바뀌었는지.
네. 아, 진짜 모든 게 바뀐 것 같아요. 모든 게 바뀌었는데 그 중에 가장 바뀐 건 제 자신인 것 같아요. 일단 제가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이 완전히 바뀌었고, 저는 제 인생의 목표와 목적이 사실 엄청 뚜렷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냥 이 세상 속에서 남들만큼 잘 살고 또 혹은 남보다는 조금 더 잘 살고 싶은 욕심도 있었고, 그냥 평범하게 그렇게 잘 살고 싶다는 생각을 하면서 살아왔던 것 같은데, 사고 후에 진짜 전신마비가 돼서 진짜 휠체어를 타고 이 세상을 살아보니까, 제가 이제 과거에 너무나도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일상들이 당연하지 않게 느껴지고 너무나 감사하고 또 기적과도 같은 삶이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제 인생이 바뀐 것 같습니다. 특히 저는 만약에 정말 내가 하나님의 존재를 믿지 않았다면 저는 지금 아마 이 세상에 없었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전신마비 진단을 받고 정말 장애를 안고 살아간다는 게, 이전에 저는 제 삶을 너무 사랑했었거든요. 이전에 건강했던 육체와 또 그냥 나의 삶과 나의 그런 인간관계들, 이런 것들을 너무 만족하면서 살았었기 때문에 한순간 그게 올스톱 되면서 만약에 올스톱 됐을 때 내가 하나님을 진짜 믿지 않고 하나님 존재가 없다고 생각했다면 저는 제 삶을 포기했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. 그런데 하나님이 그 순간에도 계셨었기 때문에 제가 제 인생을 포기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.